안녕하세요. 탁현석 평론가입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런 옛날에 뭐 프로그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풀릴 수 있다. 다름 아닌 코로나가 이제 곧 풀릴 것 같습니다. 뭐 이달 말이나 실내에서도 마스크 벗게 한다 하는 그런 정부의 지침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머지않아 이제 겨울도 지나고 봄이 풀릴 것 같은데 서울 인근 이천에 왔습니다. 여기서 좋은 사운드 소리가 들려서 오늘 이곳을 방문했는데 이천 세계 합창축제가 첫 해로 올해 이월 달에 열린다고 해서 제가 이곳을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우리나라 최고의 작곡가이신 이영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또 김희철 합창 대가이신 김희철 선생님 나오셨는데 어, 이천 세계 합창축제 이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강, 강릉 아닌가?
왜요?
이렇게 생각했는데 강릉은 제가 이야기를 듣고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어, 이천에서 뭐 도자기 동네에서 무슨 합창제를 해 이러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우리나라의 이제 음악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었고 실력도 늘었는데 우리나라로 생각하면 너무 서울 중심이에요.
아, 네.
그래서 음악이라는 게 이 전문가만 하는 게 아니라 연주가가 있으면은 청중이 있어야 되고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천은 물론 도자기로 유명하지만 이제 음악적으로는 아직 그렇게 에, 광범위하게 즐기는 그게 아니어서 아, 서울 중심을 해서 그 위성 도시들이 좀 발전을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이천엔 이제 도자예술이 있었고 또 유네스코 이미 돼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도자기와 함께 음악도 좀 예, 이천 시민들이 예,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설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그 정부의 말로 하면 지역 균형 발전이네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제 성장 과정이고 어, 당연히 필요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저 자동차로 와 보니까 그렇게 멀지가 않고 또 경강선이라는 게 있어서 가깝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어.
그리고 어, 음악이 우리가 지금 뭐 우리가 음악하면 조금 잘못됐지만 서양 음악이 들어오는 것을 그냥 우리는 음악이다 일반적으로 얘기지만 크게 보면 또 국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서양 음악을 받아들인 이후의 음악인데 예, 서양 음악이다 보니까 국제 교류가 필연적인 거예요.
네.
그 발생한 지역에.
네.
그래서 이번 축제의 특징은 어, 외국에서 합창단이 예, 다섯 팀이나 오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지역 사람들이 누려야 되니까 이 지역 사회에 있는 어린이 합창부터 뭐 성인 합창 또는 어, 좀 나이 드신 분들 그래서 다 같이 좀 그 경쟁하는 competition, 소위 그게 아니고 예, 축제니까 그래서 그냥 와서 즐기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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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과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시간상으로는 굉장히 빨라졌는데 문화적 격차는 좀 큰 것 같아요, 아직도.
네. 뭐 이천뿐만이 아니죠.
네.
우리나라가 그런 현상이 있는데 어, 필연적인 과정인 것 같아요.
네.
외화가 셌으니까 이제는 좀 넉넉하게 이렇게 해서.
우리 저 김희실 선생은 제주 합창제 하고 있는데 어떻게 또 이천에서 만나 뵀습니까?
<laughs> 아니 뭐 그 중요한 말씀은 이제 아까 우리 이영조 교수님 해주셨고요.
네. 음.
저는 이제 기획자 입장에서, 축제 기획자 입장에서 어, 코로나가 이제 풀려가면서 이번에 좋은 팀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 네.
미국, 미국의 미국의 리버사이드 처치, 아, 리버사이드 컬리지는 존 요금이라고 요즘에 아주 그 미국 합창계에 또 핫한 친구가 한 분 와요.
아, 그 어떤 팀들이 옵니까? 오, 네.
그래서 좋은 지휘자가 또 오시고 또 유에스티 싱어즈 그동안 못 왔는데 필리핀 유에스티 싱어즈는 뭐 전 세계 경연대회는 거의 석권한 팀이거든요.
음. 아, 음.
어, 발리 합창 축제에서 그랑프리에 올라갔던 보이스 오브 발리라고 발리 팀이에요.
네. 음.
네, 그런 팀이 오고요. 또 필리핀의 뭐 알티오라든지 또, 또 의미가 있는 또 샌프란시스코 한인 여성 합창단이 또 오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팀들이 온, 왔는데 인천에 내려서 제주 갔다가 또 바로 인천으로 나가는 게 또 굉장히 아쉬웠어요.
네. 아, 예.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수도권 지역에서, 어, 이렇게 좀 좋은 연주를 좀 기획을 하면 좋겠다 생각하던 차에 우리 또 선-, 어, 이영규 교수님과 또 앞으로 음악적인 계획이 있는 이천에서 또 이천 아트홀이 또 천이백 석 규모의 또 좋은 홀이 있어요.
네. 어, 네. 네.
그래서 한번 이천에서 하면 어떨까요 했더니 선생님도 흔쾌히 한번 해보자 그러셔가지고 예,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자동차라고 말하면 연비가 높은 거고, 관광의 효율성을 상당히 높였어요.
<laughs>
요즘 저 비행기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교류하기 힘든데.
네, 네, 그분들이 다 비행기 값 내고 오는데 <laughs> 저희는 이제 물론 accommodation만 잘 준비하면 되는데, 예, 그래서 어, 좋은 연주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음, 음. 아, 예. 어, 그 기악 같은 거, 오케스트라 같은 거는 참 배워서 단체 만들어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합창은 다 목소리가 악기니까 누구든지 배우면 합창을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런 면에서 어, 합창은 그 나라 음악 수준의 예, 기본이에요.
네.
우리가 뭐 좀 전문적인 얘기를 쓰면 음악대학에서 바이올린 하는 애, 피아노 하는 애, 뭐 타악기 하는 애, 좋으면 화성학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네.
소프라노, 알토, 테노, 베이스 네 파트가 어떻게 가는 그거를 배우는데 어 그거는 그냥 합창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잖아요.
음. 네.
기악하는 사람도 소프라노, 알토, 테노, 베이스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어, 이 합창 음악을 잘 이해하면 좀 더 확대된 것이 이제 오케스트라고 실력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아마 이, 이 축제를 통해서 이천에 계신 분들도, 어, 더 많은, 어, 음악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늘어날 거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 해주신 것처럼 지역 균형이 이루어지는 그런 무브먼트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예. 네. 네. 음, 지난해 그 베를린 문화원에서 팀장이 오셔서 말씀을 하는 걸 들었는데, 독일에는 그 그냥 일반 주민들 일주일에 두 번씩 합창을 한다고 그러고, 합창협회에 가입된 게 뭐 이만 몇천 개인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럼요. 네.
독일에서 공부하셨잖아요.
아니, 거기는 우리가 거기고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게, 뭐 아시다시피 독일은 음악대에 에, 등록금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 우리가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거를 독일에서는 어, Musikhochschule라고 그러는데 한 주에 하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런데 음악 Schule라는 그런 기관인데 우리를 말하면 학원에 음악학원. 이거는 한 구에, 우리를 말하면 한 구에 일곱, 여덟 개가 있어요.
어.
근데 거기에 다니는 사람들은 물론 나라에서 하니까 무료인데 뭐 회사원, 아파트 관리인, 간호원, 수녀 이런 사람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강의 나가서 하니까 바하 미사 같은 곡도 걔네들이 배워.
음. 와.
그러니까 합창은 어, 그런 일반인들이 하고, 제가 유학할 때가 천구백칠십오 년도인데요.
음.
바하 B단조 미사를 한다고 포스터가 있어가지고, 야, B단조 미사 그때 우리 걸 못했거든요.
어려운데 그거. 어.
근데 합창단 이름을 보니까 전차 노조 합창단이에요.
<laughs> 예.
전차 운전수들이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때 나영수 선생님 와 계셨는데 저보고요, 이영조 선생님 독일어 잘 못하는 거 아니냐고.
예.
어떻게 도, 저도 놀랐는데, 근데 이제 솔리스트들은 그때 이제 제가 이때 뭐 피셔 디스카우, 헤플링거 이런 사람들이.
예.
그래서 아, 음악 수준이 일반 그런 음악 학교, 대학 말고 이게 많으니까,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그런 합창이 가능한 게, 이번, 어, 개인적인 이야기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올해가 한독 수교 백사십 주년이에요.
네. 음. 백사십 주년이죠. 예, 맞아.
예, 그래서 베를린 콘서트 하우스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베를린 한국문화원 주최로, 어, 축하 공연을 하는데, 도르트문트 어린이 합창단, 성인 합창단, 한 네 합창단이 하는데 다 아마추어들인데요.
예, 예.
레파토아 보니까 어마어마해요.
예.
그래서 저보러 이제 한국과 독일을 엮을 수 있는 곡을 써달라고 그래서 수준을 알아야죠.
어.
동영상을 보냈는데 저는 우리나라 시립 합창단이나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아줌마들이야 그냥.
어. 아.
음정도 좋고. 그러니까 내가 그걸 보고 아, 문화라는 거가 이 정책적인 뒷받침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아침에 여기 지금 합창제 몇 번 오고 예술학교 세운다고 해가지고 금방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씨앗을 심는 기분으로 하는데 우리 또 음악에 예, 재주 있고 음악 사랑하니까 금방 발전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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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김희철 선생은 뭐 일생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젊으니까 그렇지만 평생 합창을 해왔고 어릴 때부터 합창을 해서 또 누구보다 전 세계를 많이 예, 합창을 투어해서 보기도 하고 또 선명회부터 많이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네.
이 정말 우리가 합창의 자원이 지금보다 백 배 이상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충분 가능성이 있죠.
아니, 그럼요. 합창은 또, 또 음악 이전에 또 어떤 사회적인 운동으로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또 긍정적인 노래를 부르고 또 배려하고 또 서로 서로 또 인내하고 그런 것들 다 합창을 통해서 특히 어린이 합창 통해서부터 이렇게 배우면 저는 굉장히 좋은 사회 구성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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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주도에서도 지금 뭐 합창단들이 많이 있죠?
아, 제주도도 제가 내려가 보니까 고향이지만 참 많은 합창단이 있어요.
어. 네. 많은 합창이었네.
예, 활동하는 합창단이 참 많고.
예. 자, 그 합창을 어릴 때 그 심어준다 그럴까? 배웠다 그럴까? 그러면 평생 행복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죽을 때까지 합창을 하면, 얼마 전에 지난해 백세 합창단이라고 발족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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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보니까 구십칠 세인가 오 세인가 하는 분이 무대에 섰더라고요.
예,
그 옛날에 삼십 년 전에 제가 기억나는데 세종문화에서 졸링겐 합창단에 왔는데 그때도 구십 몇 세 된 분이 섰었어요.
예. 예, 저도 갔었어요.
예, 그때 기억이 안 났는데.
아니, 그래서 그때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합창단 하면 이십, 삼십 대인 줄 알았는데 왜 노인들이 저렇게 많이 나오나 그랬는데 평생 하신 분들이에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네. 지금부터 보면 이제 백 세, 김영섭 박사님이 지금 백사 세잖아요.
예.
그래서 이 합창이야말로 성장 산업이다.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이죠. 예, 그리고 합창이 하나 좋은 게 무슨 바이올린 독주다, 뭐 피아노 독주다 있지만 이게 여럿이 오기 때문에 합창에서 좋은 소리가 튀어나오면 지휘자가 죽인단 말이에요.
네.
<laughs> 응?
<laughs> 예.
여기는 구리나 알루미늄 같은 소리니까 금 같은 소리 내지 말아라.
예.
그게 뭐냐면 자기를 죽여서 남하고 같이 간다는 그런 기본적인 정신이기 때문에 합창을 저도 어, 어, 어려부터 학교 다닐 때 해보면은 아, 나를 죽여서 더 큰 걸 만드는 그게 사실 사회 정신의 기본이기 이미 합창에 있거든요.
절제. 예, 예. 어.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번에 또 특히 이게 세계 음악 합창이기 때문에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데 근데 음악을 해보면은 그 다른 게 없어요.
네. 음.
다 섞여가지고. 그래서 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가 이 갈등과 어, 또 질시 이런 혼란 속에 빠졌는데, 그래서 이번 합창 주제도 Pacem, 피스입니다.
아, 피스.
평화. 그래서 평화라는 걸 두고 또 다른 나라들이 와서 뿔뿔이 자기 노래만 하고 잘하고 가는 게 아니라 같이 불러야겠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인도네시아, 미국, 한국 뭐 그래서 그냥 라틴어로 되는 그 다 같이 쓰는 Pacem이라는 곡을 우리 김희철 예술감독이 저보러 작곡을 하라고 명령을 내주셔서 <laughs> 지금 연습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아. 음. 네. 아, 연습하고 있어요.
예, 각 나라에서 하고 이제 모여서 몇 번 맞춰가지고 오케스트라랑 같이 합니다.
어. 음, 정말 우리 말에 다다익선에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런 말이 있는데 합창이나, 합창이야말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예.
자, 한때 우리가 그, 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기억하건대 그때는 직장 합창단들이 많아가지고 지휘자들이 뭐 하루에 두 군데, 세 군데 가서 지휘하고 막 그런 적이 있어요.
많았죠.
새마을 운동의 여파로.
네, 예.
그래서 그런 운동을 다시 한번 일으켜보고 싶은 생각이 없으세요?
<laughs> 뭐 제가 하는 일이 가끔.
저 이 정부가 뭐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그 지난 때를 얘기하니까 팔십 년대 조달청에 조달청장님이 합창을 좋아하시는 분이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직원들이 조달청 막 돈 계산하고 그냥 뭐 아시잖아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거기에 조달청 직원 합창단을 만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점심 먹고 한 시간 반은 합창 연습을 하는 사람들은 근무를 해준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너무나 별 사람이 다 합창하겠다고 그랬는데, 물론 여러 가지 물었지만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걸 하셨는데, 그때들 참 그 공무원들이 좋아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먹고 살만한 시대가 지나면 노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문화적으로 노느냐, 대표적으로 노느냐 두 가지인데, 탁 선생님 말씀한 것처럼 이제 정책적으로 어, 지금 너무 돈 버는 일에만 교육이 집중돼 있고 모든 거 일 등 하려고만 그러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평범한 가운데, 저는 여기 뭐 앞에 나가면 들풀이 보이는데 저렇게 그냥 토끼풀도 있고 쑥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음악이 생활에 좀 들어와 있었으면 그렇게 삶의 질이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맞아요. 어. 네. 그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이십육 년 전에 제가 아버지 합창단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스물여섯 개가 만들어져 있고요.
많잖아요, 지금.
아리랑 코러스 그래가지고 그게 또 좀 여섯 개만 한 구 년 전에 만들었는데, 그래서 저도 뭐 기회를 조금 해야 되겠다 해서 이번에 세종대왕 합창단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아이고, 만드십시오.
우리 한글이 모국어를 가지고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세종대왕 합창단을 지금 외국의 킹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예. 예, 예, 예.
어? 어, 그래, 우리는 킹스가 그때는 합창이 없었으니까
예.
그렇지.
근데 우리가 세종대왕이 지금 하트로 뜨고 있으니까 아, 이때다 킹스 합창단 하나 만들자. 제가 이제 곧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음, 그리고 아주 좋으신 생각이고 훌륭하신 생각이고 어, 아주 크게 응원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현상을 보면 이제 이제 천팔백팔십오 년 때 서양음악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한 백삼십오 년 됐는데 이제 국제 무대에서 우리 음악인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보다 오히려 외국에서 우리 거를 더 궁금해하고, 예, 우리 걸 가치를 아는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렇죠. 궁금해하죠. 음, 음.
그리고 이제 국제 콩쿨도 아시겠지만 그전에는 좋은 인재를 뽑는 어, 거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초점을 맞췄는데 지금은 그걸 넘어서 이제 문화의 교류다. 이래서 국제 콩쿠르에서 보면은 결선에 올라가면 자기 나라 음악을 하나 해야 돼요.
아, 자기 곡, 지정곡처럼.
지정곡을. 예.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거가 있어야지 남을 만난다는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서양 음악 들어오는 그런 도입기가 있었고, 그다음에 발전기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자아 성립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이제 여러 합창단들이 예, 우리 거를 한다는 건 그런 아주 협소한 좁은 지역사회나 민족주의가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남을 만나려면 내가 확실히 있어야지 남하고 만나지, 내가 없으면 종속돼 버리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사실 우리, 우리 이렇게 앉았지만 우리 한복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새, 새 하나 입고 그게 아니라 작업복, 일상 작업복 있는 것처럼 우리 음악을 가지고 있어야지 남의 음악도 어, 이번에 제주 우리 하면서 너무 감탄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이 동남아시아 우리 사실 서구에 비하면 경제적으로 약한데 인도네시아, 태국, 뭐 필리핀 합창을 보고 필리핀을 안 가본 사람도 아 저거는 필리핀이겠구나 이렇게 느끼는 그게 있는 거 있었는데 우리는 그동안에 서양 음악을 번역해서 하고 이랬는데 이제는 그 과정은 어, 넘어야 되고 이미 넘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있죠, 있죠. 네.
그래서 어, 선생님이 지금 그런 합창단을 만들 때도 이제는 아, 자아가 있는 어, 그래서 다른 국제 음악제, 국제 합창제라는 거는 그 사람들을 데려온 것뿐만 아니라 우리 거하고 만나는 프로그램이 돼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이천 합창제도 우리 예술감독께서 거의 오십 대 오십 비중으로 외국 합창단 다섯, 우리도 한 다섯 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아, 네. 비중을. 네. 그래서 우리 이영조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수입기, 기술을 수입하고 또 이렇게 응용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우리가 원본 가지고 좀 놀자.
네.
복사본, 복사본도 필요하지만 원본 가지고 우리가 주도, 주도성을 갖고 하자.
음. 네.
그래서 어제 어떤 분을 만났는데 이배용이라는 그, 어, 이대 총장 지내신 분이 지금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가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우리나라 전체 사회문화교육을 총괄하는 그런 위치에 있대요. 그래서 아, 오늘 이런 대화를 해가지고 그분을 제가 한번 만날라 그래요. 첫째, 학교에 커리큘럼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거 다시 복원시켜야 된다.
그렇죠. 잘못된 건 고치고, 조금 전에 한 거 말씀 중에서 우리의 원본을 가지고 하자, 이제 아주 굉장히 핵심적인 주-, 말씀이십니다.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이제, 에, 세계성을 띠려면 원본을 바탕한 현대 감각이 있는 시대성 있는 음악을 만드는데 그게 우리가 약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제가 지난주에도, 어, 작품 발표를 했는데 국립국악관현악단하고 같이 했어요.
그렇죠. 네.
거기하고 첼로하고 했거든요. 첼로로 하는 악기는 펄펄 날르고 음역도 넓은데 국악악기들은 그게 원본인데 음역의 한계가 있고 사운드 크기도 다르니까 그래서 원본 다음에 그 다음, 다음, 다음 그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선생님이 말하고 저희가 하는 것처럼 이런 것을 통해서 아 그게 필요하구나 이렇게 발전하는 거거든요.
<laughs> 예. 사운드의 한계가 있다는. 네, 네. 네. 그,
그래서 악기 개량 또 레퍼토리 개량 이런 거인 것처럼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원본을 그거 우리 기본 정신이죠.
그렇죠. 예.
그걸 가지고 하면은 아마 우리나라, 어, 열정도 있고 어, 재주도 있고 또 빨리빨리 좋아하지 않습니까? 문제는 있지만 그래서 금방 세계화될 수 있고, 어, 그것이 이, 그냥 이 사회에 아까 그 전차 노조 합창단이 바 비단초 미사일을 하고 저 미사일 저 미사일을 하고 정말 놀랐어요 그때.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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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어떻게 가는 건지 국립합창단이 못했었는데 그거 우리가 그 지역으로 가야 돼요.
예. 어. 그 우리 집도 그 저 노조 합창단부터 만들어야 돼. 뭐 한 <laughs> 민노총인가 뭐 한노총인가 그런 것도 만들고 여야 국회의원 합창단도 하나 만들고 그래서 합창이 몸에 녹아 들어가야 되는
네.
근데 에, 그 노조 합창단 그 옳은 말씀이지만 그 사람들이 어디서 음악을 배워야 되니까 아까 말한 독일의 에, 그 음악 학교, 음악 대학 말고 저는 우리처럼 우리로 말하면 학원인데 우리는 학원은 지금 돈 버는 데잖아요.
정신이. 음. 야, 예. 음.
그게 아니라 독일은 학원을 나라에서 운영하면서 그걸 진짜 제가 아파트 살 때 독일이에요.
네.
더운 물이 안 나와서 아파트 관리인한테 나 오늘 더운 물이 안 나서 애들이 목욕을 못 하니까 좀 나오게 해줬더니 아 그거 내일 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아 오늘 일이 많으니 나 오늘 저녁에 슈만 가곡 강의 듣는 날인데 마지막 기 때문에 나 꼭 아니 청바지 입고 왔다 갔다 하던 아저씨가 슈만 강의를 들어.
<laughs> 어. <laughs> 강의는 어, 어. 음, 가야 된다. 아.
그래서 내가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알아보니까 교육 시스템이 그래서 우리나라도 각 구마다 그런 게 있고 노동 시간이 조금 줄면은 노동자들도 그런 데 가서 음악 듣고 감상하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노동조합 합창단도 가능합니다.
예. 그 저기 그 영재 뭐 그런 교육 이야기가 나오니까 언젠가 우리가 방과 후 수업 한다고 정책적으로 그거 하다가 학원이 다 죽어버렸어요.
과외 수업, 예. 예, 예.
그리고 방과 후 수업도 죽어버렸어요. 서로 이렇게 하면 좋다라고 했는데 실행을 해보니까 어, 방과 후 수업 하니까 난 학원 갈 필요 없어. 가격이 조금 싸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해보니까 별로 영양가가 없어. 그래서 안 배워.
음.
그러다가 두 개가 다 죽어버린 거예요.
학원도 안 가고 거기도 안 가고.
어, 이쪽도 죽고 죽고. 그래서 이 새 정부, 이 윤석 정부에게 이 독일형 그런 지금 우리가 공간은 잘 확보가 돼 있거든요.
예. 예. 맞아요.
구청 동단위까지도 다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조금만 지원하고 또 이렇게 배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배울 수 있다면 일자리 창출도 되고, 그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모르고 전혀 새로운 얘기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어, 이미 예, 십여 년 전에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이라는 걸 선, 예, 예, 이상할 텐데 그때 그거를 강력히 주장한 이유가 바로 어, 한국문화예술위원회라는 게 문화체육관광부 아래 있습니다.
아, 있었죠. 그 이사장 하셨죠. 예, 예. 네.
거기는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그러니까 어, 저 같은 사람이 작곡 발표할 테니까 좀 지원해 주십시오.
그렇죠.
그럼 심사에서 지원해 주는데요.
네, 네.
그러나 이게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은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일반, 일반인들이 음악을 할 때 예를 들어서 거제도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거기서 합창단을 하고 싶다. 그럼 지휘자를 보내야 되고 교육을 시켜야 돼.
음.
그 시스템이 돼가지고 지금 어, 강사가 한 오천 명 이상 돼요.
아.
그것을 더 활성화시키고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라 제도적으로 더 뒷받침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 미약하지 않았나 싶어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 거를 좀 더 활성화시키면은, 그리고 그거 몇 년 사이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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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거기에 지금 어, 지방의 그 청소년 오케스트라가 나라에서 악기도 사주고 근데 그게 한 백이십 개가 넘어요.
음, 네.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더 활성화 있고 너무 제도에 묶이지 말고 그렇게 해서 어, 계속 시키면은 독일은 그거를 한 백팔십오 년인가 했거든요.
예, 있죠. 음. 네. 예. 그 뿌리가 완전히 뭐 내려간, 예.
아, 그렇죠. 거기는 뭐, 어, 그러니까 걔네들은 어, 금요일 오전까지 근무하자고 자꾸 그러잖아요. 왜냐면 토요일 하루 쉬는 거 가지고는 여행도 갈 수 없고 뭘 못한다.
예. 네, 예.
그랬더니 이제 예, 주위 나라들이 니네들이 금요일 오전까지 근무하면 우리들은 굶는다 뭐 이래가지고 <laughs> 안 되게 됐지만, 그렇지만 어, 우리나라도 전혀 어, 암담하고만 그런 건 아닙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이제 경제력이 조금 더 안정이 되면은 아마 그쪽에 에, 지도자들이 할 거고, 문화 쪽에 에, 수준을 높인다는 거는 어, 결국 삶의 질이거든요.
네. 네, 삼의 질이죠.
예, 그러니까 그 음악뿐만 아니라 미술, 연극 다 이렇게 되는 거.
예. 음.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복지를 자꾸 생필품 복지, 뭐 이런, 뭐 건강복지 이런 것만 많이 하잖아요. 사실은 예술복지가 최고의 비타민 아닙니까?
예,
그래서 보니까 뭘 하면 지속성이 없어요. 우리가 정권이 바뀌고 단체장이 바뀌면 금방 했다 예산도 반으로 잘라버리고 뭐 이런 거를 많이 보는데, 뭐 시작은 지금 뭐 그렇게 크지 않지만 이천 어, 합창제의 앞으로 비전과 앞으로 많은 동참을 위해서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맞아요.
아, 이천세계 합창제도 뭐 제주국제합창축제하고 똑같이 좀 많은 합창인들이 먼저 와서 좀 에너지를 얻는 그런 합창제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네. 음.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교류, 어떤 예술적인 교류, 또 합창을 통한 또 문화적인 교류가 또 지속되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저희가 외국에 또 많이 이렇게 외국 감독들이 많이 와서 저희 한국 합창을 보고 또 매력을 느끼고 자기 페스티벌에 또 초, 초청되어서 갈 수 있는 또 그런 또 뭐 기회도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천 또 시민들이 이번에 또 한 세 팀 정도가 같이 참여하니까 어, 준비하는 기간이 짧아서 어, 좀 우리 한국적인 음악을 얼만큼 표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 네. 음.
그렇지만 앞으로 더 이천에도 합창의 어떤 붐이 이걸 통해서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또 이천 시민들이 또 음악에 대한 관심과 이런 것들이 또 좀 높아졌으면 하는 게 저희 작은 소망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어, 이 공연들을 서울이나 이래 인근에서 보러 올 때 어떻게 입장료가 비쌉니까? 그 마지막으로.
아, 이번, 이번에는 그냥, 어, 초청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 초청으로.
그래서 예, 사실 제가 싫어하는 게, 에, 공짜로 가는 거.
음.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음악회 가서 티켓 사서 가는 거가 아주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떤 미국 사람이 왜 영화나 연극 갈 때는 표를 사면서 음악회 갈 때는 초청을 내렸는데, 어, 아직은 우리가 좀 더, 어, 많이 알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 탁 선생님이 이제 결론 얘기를, 에, 나한테도, 어, 저한테도 하고 이제 우리 예술 감독께 되는데, 저는, 어, 정책자나 여러분들이 하나 어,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우리가 선진국 됐다가 굉장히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고 신문에도 우리가 이제 진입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때 조금 아직은 아니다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음.
음.
가졌어요. 그 해외에서 선진국이라고 그러는 사람, 나라들 보니까 뭐 아이폰 만들어서 잘 팔고 배 만들어서 돈 많이 벌고 이런, 그래서 그 수출해서 수입을 많이 얻고 그래서 어느 정도 경제적인 그게 된 그런 나라들이 선진국이 아니라 그거 플러스 문화를 수출하는 나라들이더라고요.
네, 맞지.
대표적인 게 유럽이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까 원자재가 우리가 좋다고 그랬는데 그걸 아까 업그레이드 시켜서 실행하게 많은 작품 만들고 그런 기계만 잘 붙어 돈만 많이 만드는 게 아니라 문화를 수출할 수 있는, 우리 이제 수입 기-, 기간은 충분히 됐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아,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 되려면은 문화를 수출하는 나라가 돼야겠다.
네. 네.
그 선진국은 뭐냐?
재밌게 사는 나라예요. <laughs> 건강하게.
<laughs> 그렇죠.
예.
재미있게 사는, 궁극적으로는 재미있게 사는 거죠.
자유스럽게. 예. 예, 예. 근데 그 자유라는 게 이제 아까 말한 게 그 문화적으로 자유냐, 회피적으로 자유냐, 그거는 이제 각자에 따라서 어, 이런 인터뷰나 또 이렇게 와서 어, 얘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런 생각이 정책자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아, 이제 이런 문화적 걸 향유하는 거를 우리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겠다 하는 그런 어, 무브먼트가 조그만 어, 합창제를 통해서도 이루어졌으면 보람을 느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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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이제 한류가 전 지구촌을 몇 바퀴 돌았고, 한류로 인해서 우리 문화가 지금 수출, 어, 초입에 지금 들어갔고, 그제 중동에서 어, 일조 삼천억의 K 콘텐츠 투자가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도 드디어 문화를 수출할 수 있는 그런 진입 단계에 있으니까, 아, 덩치는 크지만 아직도 안을 들여다보면 좀 내용이 부실하다. 이제 그런 분들이 바로 그런 부분을 이런 합창제, 곳곳에서 합창제가 일어나서, 어, 활성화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대담에 감사합니다. 네.